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에서 육 절 그리고 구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목소리로 계신 곳에서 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에게는 버림받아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느 날 예기치 않는 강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너무 거센 바람은 도로시와 그녀의 집을 들어 낯선 세상에 던져버렸습니다. 이 낯선 세상은 오즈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나라인데요. 어, 정확하게 영어 발음으로는 온즈입니다. 예, 금과 은을 세는 그러한 단위이죠. 이런 오즈라는 나라에, 이 나라에는 벽돌로 된 길이 나 있었고요. 이상한 마녀와 이상한 괴물들이 가득한 위험한 곳입니다. 이 도시의 사람들은 도로시가 위대한 마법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회오리 바람에 날려오면서 그녀의 집이 그 나라의 악한 동쪽 마녀를 깔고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도로시는 그저 낯선 도시에 떨어진 어린 소녀일 뿐인데 사람들은 그녀에게 커다란 기대를 걸고 있기에 도로시는 마음에 부담이 가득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린아이인데 왜 나를 마법사로 보지? 이 사람들이 나의 기대, 나에게 거는 기대를 내가 이룰 수 있을까? 그런 부담감이 어린 소녀에게 있었습니다. 그 나라의 사람들은 오즈의 마법사를 도로시가 만나게 되면 도로시가 원하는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설명하며 그 오즈의 마법사는 당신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위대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도로시는 그 마법사를 만나러 가는 길을 떠납니다. 노란 벽돌로 되어 있는 도로를 걸어가며 말이죠.
그렇지만 그 길은 무척 험합니다. 그리고 어렵고요. 위험이 가득 차 있습니다. 다행히도 낯선 그곳에서 함께 여정을 해나갈 팀원들을 그 길 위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팀원들이 오늘의 우리의 말씀의 묵상 같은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난 하나님을 섬기겠노라, 강한 믿음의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 그 면모가 형편이 없습니다. 뇌가 없는 허수아비, 따스한 심장이 없는 양철 나무꾼, 그리고 사자인데 겁쟁이입니다. 그들 역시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서 자기들에게 있는 부족함을 해결하고자 그 여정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정에, 험난한 여정을 마치고 그들이 만난 오즈의 마법사는 안타깝게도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마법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이 여정을 함께 하면서 지혜와 용기, 따뜻한 마음이 마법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관계를 통하여서 나온다라는 것을 그들이 알아가며 성숙해 간다라는 동화입니다. 예, 이 동화는 프랭크 바움이라는 사람이 천구백 년대에 출간한 오즈의 마법사라는 동화입니다. 뭐 다들 보셨겠죠? 책으로도 보셨을 거고 영화로도 봤을 겁니다. 모든 동화나 소설들이 그러하듯이 작품들 안에 우리의 일상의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뭐 이 소설도 마찬가지죠. 여기 있는 모두는 예상치 않은 세상에 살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곳에 내가 태어나야지 마음 먹고 태어난 사람이 있나요? 눈 떠보니 세상에 있는 겁니다. 내가 원하여서 코로나라는 시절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죠. 어느 날 살다 보니 이런 낯선 질병이 우리에게 다가온 겁니다. 나는 어렵게 살아야지 라고 다짐하지 않았지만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어린 시절 그렸던 세상과는 다른 예기치 않은 위기가 가득한 세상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다행인 것은 이런 낯선 환경 속에서 함께 걸어갈 동료들, 또 그들과 가족을 이루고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이 동화와 마찬가지로 그다지 희망적이지 않습니다. 내 형편이나 사람의 형편이나 그들의 형편이나 그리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동화 속의 신데렐라를 구해줬던 요정은 그저 동화 속에 있는 요정일 뿐 우리 세상에는 요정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나 그러한 거친 환경을 살아가는 것은 지금 우리에게만 다가온 위협은 아니라고 역사는 이야기합니다. 먼저 살아왔던 믿음의 선배들은 예기치 않은 경제적 위기, 건강의 위험, 질병들, 그런 위기들 속에서 살아왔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들이 그런 위기들을 어떻게 이겨냈는지 궁금할 따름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고난을 이겨가는 그들의 방식을 배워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베드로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의 편지는요, 어느 특정한 교회, 특정한 사람에게 보내는 편지가 아니라고 많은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이 베드로서는요, 고난을 받는 모든 이들을 위한 편지로서 편지를 읽는 모든 사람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희망을 잃지 말라고, 용기를 잃지 말라고, 따뜻한 마음을 유지해 달라고 말입니다. 닥쳐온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말씀을 통하여서 격려하는 그의 음성은 오늘의 이야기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주인공이 되고 싶었지만 주변이 되어버린 실망감은 우리가 패배자라는 마음을 갖게 하기도 합니다. 기득권을 쥐기 위해서 평생을 애써 살아왔는데 나도 모르게 그 기득권을 놓치고 주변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소외를 당하고 내가 혹시 뭔가를 잘못된 것은 아닌지, 내가 잘못 산 것은 아닌지 고민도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말하는 것은 나만 패배자, 나만 주변인이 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따르고 섬기고 배우고 본받고자 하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주변인으로 사셨고 소외와 핍박을 당하셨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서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네, 우리가 믿고 따르고 닮기를 바라는 그분이 성공하고 힘있고 능력 있는 금관의 예수가 아닌 버려지고 외면당하는 소외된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 지금 저희가 예배하는 곳이 카페이기에 손님이 잠시 들어왔습니다. <laughs> 네.
어, 성공하고 싶었는데 성공하지 못할, 위대해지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한 초라함이 아닌 의도적이고 자발적으로 불편하고 가난하고 어려움을 택하며 살아가는 삶이 또한 그분이 가르쳐 주시라는 길이라는 사실에 지금 우리의 모습이 그리 초라하게 느껴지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세상이 우리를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생각을, 우리 안에 있는 가치를 불편하게 생각하며 이 세상을 원활하게 효율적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을 막아서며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라고 우리를 지칭합니다. 탐욕과 이기심이 가득한 경쟁체제 속에 살아남기 위해 너를 이기고 우리라는 공동체를 이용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것인데, 예수님을 따르는 불편함과 불필요함을 위해 나를 위해 기꺼이 나를 버리고, 우리를 위해 나를 버리고 이용하지 않는, 일 등만이 가치가 아니라고, 성공만이 선이 아니라고, 부흥만이 좋은 것이 아니라고, 커지는 것만이 유익이 아니라고 말하며 사람들에게 어려움과 불편한 생각들을 건네줍니다. 교회가 효율적이어야 한다고? 설교와 시스템을 더 멋지게 진행해야 되는데 그게 교회가 아니라고, 교회는 그렇게 효율적 필요가 없다고, 심지어는 크고 웅장한 건물을 지어서 교회의 힘을 보여줘야 하는데, 그래서 사람들에게 무시당하지 않는 당당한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 말하며 건축은 건물이 아닌 진정한 교회, 사람을 세우는 것이라고, 그래서 그 헌금들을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을 위해 사용돼야 된다고, 보이지 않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 먼저 사용해야 된다고 말하는 우리를 불편하게 여깁니다. 일 등하지 않아도 좋아, 성공하지 않아도 좋아, 부자가 되지 않아도 좋아 라고 말하는 우리의 이야기를 세상은 불편하게 여깁니다. 무지하고 세상을 모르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저런 이야기를 한다, 패배자들이 이야기하는 변명이라고 이야기하며 우리를 얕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 고백은 우리가 세상을 모르고 우리가 지혜롭지 않기 때문에 고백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신 그 길이에 그것이 불편하고 좁고 어려울지라도 가치 있는 삶 안에 우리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그분의 믿음 안에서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부자들과 힘 있는 사람, 권력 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로 가득해진 교회가 아닌 변변치 못하고 먼지 펄펄 흘리면서 일상의 고된 삶에서 지친 이들과 함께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비아냥거릴지도 모릅니다. 오즈의 마법사 도로시가 오즈에서 만난 세 친구, 그 친구들도 그런 친구들이었습니다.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사회 속에서 지혜가 없는 허수아비, 기계적인 세상 속에서 녹슬어 움직이지 못하는 비효율적인 심장이 없는 양철 나무꾼, 야망을 품고 멋지게 살아가야 하는 세상 속에서 겁만 내면서 살아가는 사자, 이들은 모두 세상에서 외롭고 버림받아진 걸림이 되는 주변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인들이 함께 모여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좀 더 괜찮은 힘있고 능력인들이 사람들이 모여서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것들을 찾기 위해 애써야 하는데 우리의 모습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 이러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어린 왕자는 사냥꾼에게 쫓기는 여우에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신의 별에는 여우를 쫓는 사냥꾼이 없는 안전한 장소라고요. 그러자 여우는 귀를 쫑긋 세우고 그의 이야기를 듣는 후 그에게 다음과 같이 질문합니다. 닭은? 닭은 그곳에 있나요? 그러자 어린 왕자는 닭 또한 그곳에 없다라고 이야기하자 여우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는 완전한 곳은 없군요 라고 말입니다. 이 세상에 즐거움만, 이익만 얻을 수 있고 고통과 위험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곳이라는 것은 어린 시절에 우리의 어린 상상이었을 뿐입니다. 그런 곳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완벽한 교회요, 우리를 만족스럽게 하는 교회요, 우리를 풍요롭게 하는 그러한 장소요, 그러한 곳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안정감은 어쩌면 신기루 같은 것일지 모릅니다. 심지어는 그것이 있다 해도 안정감이나 완전함이 느껴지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요, 이렇게 불완전하고 주변인들이고 부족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살아가는 것이 교회인데, 우리의 여정이 그리 어렵거나 힘들거나 외롭고 괴롭고 눈물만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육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그러한 능력이 있었어요? 그러한 성공을 거뒀기에? 남들이 부러워하는 것들을 갖고 있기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존경할 만한 어떠한 것들을 내가 소유하고 있기에? 아니면 나를 대변해주는 커다란 그러한 것들이 내게 있기에? 아닙니다. 우리가 보배롭고 존귀롭게 되어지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나 우리가 이루고 있는 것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어렵지만 온라인이던 비대면이던 모일 수 있는 방식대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모여갈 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존귀로움과 보배로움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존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여정을 출발하면서 부족하고 연약하고 주변인들이 동행을 하기 시작하였고 힘이 될 것 같지도 부유하게 될 것 같지도 온전하게 될 것 같지도 않았는데 그 길을 걷다 보니 우리의 모습이 달라져 있습니다. 이전에 갖고 있던 허망한 생각들에서 벗어나 진리를 향해 걸어가는 우리의 모습 말입니다. 게다가 옆에서 같이 걷던 나와 똑같이 소망 없던 동료들이 어느새 변해 있는 겁니다. 뇌가 없고 용기가 없고 따뜻한 마음이 없는 형편없는 우리의 존재들, 함께 손을 잡고 있는 형제들과 우리의 공동체의 멤버들이 어느새 그 길을 걷다 보니 존귀한 사람이 되어버린 겁니다. 뇌가 없는 허수아비가 어느새 지혜로운 허수아비가 되어 있고, 심장이 없는 깡통은 따스한 마음을 소유한 깡통이 되었고, 용기가 없어 두려움에 떨던 사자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켜내는 사자가 됩니다. 우리는 이 공동체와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여정을 걸어가면서 우리는 우리에게 붙어있던 모퉁이 돌들이 우리의 힘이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희망이 없던, 그래서 절망의 냄새가 풀풀 나던 우리들이 어느새 소망과 믿음을 품고 시간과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또한 나뿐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 소망과 믿음의 향기를 품어내고 있습니다. 이전엔 절망의 냄새를 풍기며 버려져 있고 소망 없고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없는 연약한 사람이었는데, 베드로는 이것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은 이제 우리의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요? 여전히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우리가 극복할 수 있다고요? 그러한 힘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여서 함께 교회를 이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꿔갈 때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극복할 것입니다. 그 어려움이 얼마나 크더라도, 그 어려움이 얼마나 우리를 아프게 하고 우리를 대면할 수 없게 할지라도 우리는 그 어려움을 이겨낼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그 고난을 이겨낼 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으로 말미암아 그 고난을 극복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